안녕하십니까, 딸기케이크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를 하나를 준비했어요. 사라모닉의 Vmic Mini라는 마이크예요. Video Mic Mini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앞을 보니까 condenser video microphone for DSLR and smartphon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DSLR하고 스마트폰에 사용할 수 있는 비디오 마이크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요걸 많이 쓰는데 소니의 알파 6400이에요. 일단 들고 다니기 가볍고, 그리고 뭐 못 찍는 거 없고 기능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영상도 괜찮고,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니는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은 음향. 그러니까 저는 비디오의 절반은 영상이고 절반은 음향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안에 자동으로 작동하는 음향 기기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기능이냐면은 AGC 이렇게 부르는 기능이에요. Auto Gain Control인 거예요. Auto로 작동하면 좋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실 텐데 좋은 부분도 있어요. 내장 마이크라든가 뭐 이런 거 사용할 때는 auto gain control도 괜찮은데, 이렇게 무선 마이크 같은 걸 여기다 딱 꼽잖아요. 그러면 피크라고 부르는 게 있거든요. 볼륨이 끝까지 올라가 가지고 막 소리가 부서져 가지고 들리는 그런 현상이 있어요. 그게 여기서 생겨요. 그래서 볼륨 조절 메뉴가 있길래 볼륨을 딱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크 뜨던 게 내려와서 정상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볼륨은 작아지고 여기서 피크가 떠요. 와, 이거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근데 소니만 그런 게 아니고 뭐 후지 필름이라든가 아니면 뭐 파나소닉이라든가 이런 조그만한 미러리스 카메라, 이런 똑딱이 카메라들 마이크 들어가는 건 전부 다 AGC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게 없으려면은 이런 그 캠코더 종류라든가 좀 큰 카메라가 있어야 돼요. 여기 보면은 이 볼륨 조절 메뉴가 따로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auto gain control이 없는데 이런 작은 녀석들은 전부 다 auto gain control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선 마이크를 여기다 꽂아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이 auto gain control 있는 카메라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봤더니 오디오 믹서를 써야 돼요. 오디오 믹서 중에서 auto gain control을 이 끝까지 끌어올려 가지고 거기서 다시 볼륨을 줄 수 있는 기계들이 있더라고요. 저렴한 건 한 35만 원 정도 해요. 그리고 크기는 한 이만해요. <laughs> 미러리스 카메라보다 더 큰 믹서를 여기 달아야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마이크는 아싸리 그냥 포기. 그리고 저는 이 카메라에 달아줄 마이크로 이 녀석을 선택하게 된 거죠. 자, 얘들 옆으로 살짝만 치워놓고 이거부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마이크 박스를 이렇게 열면은 안 속박스가 나오고요. 속박스를 이렇게 열면은 스펙, 사양이 들어있는 표가 하나 있고, 그리고 요거는 품질 보증서, 이렇게 두 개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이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쪽은 windshield, 요건 마이크 본체, DSLR 혹은 스마트폰에다가 연결하는 그 잭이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쪽이 일반 DSLR, 이쪽이 스마트폰이에요. 그래서 제품을 살펴보면은 이 윈드스크린은 모두 아실 테니까 바람 소리 줄여주는 거죠. 그리고 마이크 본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5 파이에 3극, 이 양쪽 다 3극으로 된 잭이 이게 미러리스 카메라 DSLR로 들어가는 케이블이고요. 요거는 요쪽은 3극, 그래서 이 마이크로 들어가고 요쪽은 4극이에요. 예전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요거 그 아이폰 C인가요? 그건데 여기 6, 6S까지 있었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뭐 안드로이드라든가 이런 데다가 이걸 꽂아 넣어 가지고 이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케이블이 하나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요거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는 사양을 한번 대략 살펴봅시다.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수음 범위가 75Hz에서 20kHz, 그러니까 2만 Hz인 거죠. 저음으로 75Hz에서부터 2만 Hz까지 수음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뭐 신호대 잡음비 이런 건 저도 봐서 잘 모르고요. 플러그인 파워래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카메라에서 일로 전원을 공급해 가지고 녹음을 하니까 별도의 배터리를 여기다 집어넣을 필요가 없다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62mm, 117mm, 그리고 19mm. 아마 이게 67mm, 117mm, 그리고 요게 19mm라는 뜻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정도면 됐고, 무게는 69g, 굉장히 가볍네요. 오케이, 자, 요거 일단은 조립. 얘를 이렇게 고무니까 막 밀어 넣으세요. 막 밀어 넣으면은 얘가 이렇게 해서 쏙 들어와요. 귀엽다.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부분이 쇼크 마운트 기능을 하는데, 이게 흔들어도 뭐 걸리는 거 없이 잘 흔들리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꽂으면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된 거죠. 제 카메라를 꺼내 가지고 자, 전원을 올리고 전원이 켜졌어요. 그리고 이걸 어디다 놓을까요? 제가 삼각대를 하나 더 준비했어야 되는 건데, 잠깐만요. 삼각대를 하나 더 가져올게요. 삼각대를 갖다가 제 카메라를 이렇게 집어넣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내장 마이크로 녹음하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내장 마이크입니다. 제가 이렇게 가운데 있을 때는 소리가 가운데서 나겠죠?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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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움직였을 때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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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을 때 소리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ASMR도 아니고 좀 그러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내장 마이크의 사운드를 여러분께 들려드렸고요. 그리고 요걸 꽂아야죠. 이렇게 녹화가 되고 있는 와중에 이걸 꽂으니까 소리가 안 들어가요. 왜? 이 터미널이 바뀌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요걸 꽂아가지고 마이크를 바꾸실 때는 무조건 녹화를 한번 껐다가 다시 켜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이크를 꼭 꽂았는데 안 되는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채널이 달라요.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눌러보면은 오케이. 사운드가 두 개가 똑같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누군가 사람이 한 명이 얘기를 한다 그러면 스테레오로 얘기하면 사람이 얘기하면서 움직이면 소리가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거리잖아요. 그래서 스테레오인데 하나의 채널로 중심에서 이렇게 사운드가 나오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심에서 벗어났을 때 소리가 작아지겠죠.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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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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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게 느껴질까요? <laughs> 안 느껴지지 싶은데, 보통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는 중심에서 벗어나도 소리가 다 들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왜? 마이크가 그 정도로 민감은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가까운 데서는 아마 안 될 거고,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다가 여기서 일어나 가지고 마이크 뒤로 가는 거죠. 마이크 뒤로, 마이크 뒤로, 마이크 뒤로, 마이크 뒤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마이크 뒤에서 얘기하는 소리는 아마 잘 들어가네. 이 마이크 되게 민감한데요? <laughs> 야, 앞에서 얘기해도 잘 들어가고 뒤에서 얘기해도 잘 들어가고. 야, 이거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달라가지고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쨌든 내장 마이크보다 이 지향성 마이크가 사람 말하는 거라든가 이 화면에 담기는 거를 그대로 땡겨오는 데 있어가지고는 유리한 면이 있죠. 그래서 이걸 이제 끄고, 자, 여기까지 끄고, 그리고 뭘 해볼 거냐면은 스마트폰용 잭이 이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용 잭으로 해가지고 녹음을 한번 해보려고요. 자, 요렇게 옛날 스마트폰을 쓰는 이유가 저도 아이폰을 쓰고 있어가지고 이 3.5 파이 잭이 없어요. 그래서 3.5 파이 잭이 남아있는 저의 예전 스마트폰 그거를 해가지고 녹음 어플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그래서 하나 만들어서, 자, 준비. 아니구나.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렇게 해서 녹음 들어가고 있고요. 안녕하십니까, 딸기 케이크입니다. 야, 이거 막 볼륨 너무 큰데요? 피크 막 <laughs> 떠가지고 빨간색으로 피크가 막 뜨고 있고. 그래서 아마 그 영화 찍는 거 같은 거 보면은 이 머리 위로 막대기에다 마이크 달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스마트폰을, 잘못 눌렀어. 큰일 날 뻔했다. 스마트폰을 이렇게 녹음기 형태로 해가지고 마이크를 조금 더 가까운 데다 해가지고 미니 삼각대라든가 뭔가를 놓고 이런 식으로 녹음하셨을 때 이 마이크의 아주 그 성능을 100% 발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정리를 해볼까요? 마이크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다니기에 굉장히 수월한 마이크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들고 만듦새, 독일제 마이크나 일제 마이크나 이 사라모닉이나 만듦새가 비슷해요. 이거 굉장히 만듦새가 잘 나왔어요. 그게 마음에 드네요. 야, 이게 참 신기해요. 자, 만듦새 좋고 사이즈 작고 거기에다가 auto gain control이 있는 이런 조그만한 카메라에 달아가지고 사용하기에도 적합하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녹음할 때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외장 마이크 그런 게 필요하시고 가지고 계신 카메라가 이런 식의 미러리스 카메라라면은 차라리 이런 무선 마이크보다 얘가 더 쓸데가 많고 더 효과적이고 그리고 더 저렴하다는 거죠. 혹시 그런 말씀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녹음하고 있는 이거 사운드 좋지 않냐고. 이 마이크가 70만 원에 <laughs> 가까워하는 마이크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10분의 1 가격에 쓸모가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죠. 자, 질문이 있으면 아래쪽에다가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아, 참 괜찮은 마이크 사라모닉 Vmic Mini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필승!